세이버. 자, 오늘도 여러분 세이버 왔는데 굉장히 여러분들 굉장히 힘듭니다. 많이 힘들어요. 저번 시즌 같은 경우랑 이 저번에 이제 펫 영상이 있을 거예요. 그거랑 좀 비교를 해보시면 뭐라 그래. 저번 과거 거, 최근 거, 최근 전 거 펫 영상이랑 비교를 해보시면 아실 텐데, 자, 일단 보여드릴게요. 가지고 있는 거 지금 0.01%라 그래나? 자, 위로 올라가서 봅시다. 슉 여기로 가지고 한 번 더. 자, 여기로 올라가지고, 자, 여기로 오면은, 자, 요쪽에 보면은 지금 0.03%를 이렇게 많이 뽑은 적도 별로 제가 흔치 않아요, 여러분들. <laughs> 이렇게 많이 뽑은 적이 흔치 않아. 근데 지금 하나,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정도 뽑았죠. 뭐 이거는 우리가 뭐 여기 스토어 가서 부스트를 사용한다고 요게 잘 나오는 건 아니에요. 이거는 뭐냐면은 요 우리들이 뽑는 펫, 거기에 샤이니 붙어서 나올 것인가 안 나올 것인가 그 확률을 올려주는 거일 뿐, 펫이 요걸 쓴다고 뭐 0.03%가 막 갑자기 확률이 뭐 5배가 올라서 0.15%로 나오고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어쨌든지 뭐 저거는 쓰지도 않았고, 자, 보시면은 요 정도로 뽑았습니다. 여러분들 8마리 정도로 뽑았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많이 0.03%를 뽑을 일이 많지가 않아요. 그만큼 펫을 많이 뽑았다는 뜻이죠, 여러분들. 펫을 많이 뽑았는데 이번 시즌 굉장히 힘듭니다. 저번 시즌이랑 비교하면은 저번 시즌에는 요거 반짝이는 요게 두 개가 나왔죠. 요게 두 개 주기도 두 개씩이나 나와주고, 뭐라 그럴까, 뭔가 굉장히 이 샤이니 잘 붙어 나왔어요, 펫들에. 근데 이번 시즌은 거의 뭐 샤이니 안 붙어 나와. <laughs> 너무 극악이야. 자, 이번에 요것도 반짝이는 게 하나 있죠. 반짝이는 하나가 이거 여러분들 조합해서 만든 겁니다. 조합해서. 그만큼 힘듭니다, 여러분들. 조합해서 만들 정도로 굉장히 힘들고, 얘는 나온 것 같다. 반짝이는 후반에 나온 것 같고, 요 골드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마리, 아홉 마리, 아홉 마리를 조합해서 만들 정도입니다, 여러분들. 그 정도 해야지 요거 샤이니 한 마리가 떴어요. <laughs> 저 9개 골든 만들 정도를 우리 0.3%짜리를 뽑아서 그거를 해서 뭐라 그래야 돼, 9마리 정도 뽑을 정도 돼야지 얘가 운으로 하나 나왔어요. 얘는 조합해서 나온 게 아니고, 얘는 조합을 한 게 아니고 그냥 뽑혀 나온 거고, 그 정도 해서 하나 나왔고, 나머지 0.03%짜리 끼고 있는데, 자, 그리고 다른 것도 보시면은 지금 아직도 더 작업은 할 겁니다. 더 작업은 할 거고, 뭔가 저번이랑 그렇게 크게 지금 제가 맞춘 걸로는 차이가 안 느껴지기 때문에 더 작업을 해서 그 다음에 환생 작업을 할 거고, 그렇다고 뭐 마지막 환생은 못 찍을 것 같고, 사무라이 정도만 찍을 것 같고, 자, 일단 레인보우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일곱 마리 정도 있고, 요 놈은 3%짜리는 레인보우가 한 마리 있을 겁니다. 아마 한 마리.
한 마리 어딨지? 아, 여기 한 마리 있네요. 요거 한 마리 있고. 자, 어쨌든 봅시다 여러분들. 전체적인 펫 한번 볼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 0.04%는 4250이나 돼요. 당연히 제일 좋고, 그 다음에 우리 0.3%짜리는 기본이 2700. 2700. 야, 차이가 한 단계인데 어마어마하게 크죠? <laughs> 어마어마하게 크고, 또 얘랑 얘랑 차이도 한 단계인데 어마어마하게 크죠? 거의 1000 차이 나네. 1000, 1000. 여기서는 2000. 2000까지 아니고 1500 여기서는. 자, 그리고 얘랑 얘랑은 뭐 전에 보셨다시피 한 200, 200에서 300 정도 차이가 나고. 자, 어쨌든 여러분들 굉장히 힘들었는데 이번 시즌은 제가 이번 시즌부터는 원래는 한 번도 사용을 안 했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서 사용을 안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그 뭐라고 해야 돼, 우리 칼날 던지기 시뮬레이터 그거를 하고서 혹시 이것도 되나 싶어서 좀 사용을 해봤어요. 매크로를. 되더라고. 근데 뭐 딱히 방법은 알려드리지 않을게요. 왜냐면은 뭐 다른 유튜버가, 외국 유튜버가 뭐 매크로를 사용해서 계정이 리셋이 된 적이 있어요. 매크로 사용해서 이거는 불법적이다 해가지고 리셋을 시킨 경우가 있어요. 근데 우리 오토 마우스 쓰는 거는 거의 대다수 유저가 아니지, 거의 99%가 다 오토 마우스를 쓰고 있죠. 세이버 하면서. 당연히 안 그러고는 키울 수가 없고, 당연히 운영자도 알고 있는 거고. 자, 그런데 오토 마우스는 안 잡어. 근데 매크로를 썼기 때문에 그 유튜버가 계정이 리셋이 됐대. 도대체 어떤 매크로를 썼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매크로 써서, 예를 들면 제 생각에는 그 매크로가 이거를 뭐 조합을 하고, 예를 들면 우리 이렇게 조합을 했잖아요. 조합을 한 다음에 이제 필요 없는 것들 있잖아. 필요 없는 것들까지 다 지워주는 그런 매크로인가 싶긴 한데, 제가 쓰는 거는 마우스 매크로. <laughs> 오토 마우스 말고요. 마우스 매크로를 사용했는데 그거까지 뭐 정지를 먹일지는 잘 모르겠네요, 여러분들. 어쨌든지 뭐 그거는 조심스럽기 때문에 뭐 다른 게임 같은 경우 제가 오토 매크로 쓰는 걸 알려드려요. 근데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유튜버가 한 명 매크로 썼다가 그 마우스 매크로 간단한 건지 아니면 자동으로 이거 다 지워주는 건지, 필요한 거 빼고 프로그램을 사용한 건지 그런 프로그램 사용한 건지 이렇게 막 게임 시스템에서 뭐를 딱딱딱딱 집어내갖고 해주는 걸 사용한 건지 아니면 그냥 단순하게 마우스 매크로 사용한지 모르겠어요. 어쨌든지 이번 시즌부터는 그랬고 조금 방법을 생각해서 간단하게 생각하면 여러분들 이런 겁니다. 자, 이렇게 해갖고 T를 눌렀죠. T를 눌렀고 자동이죠. 자동을 누른 다음에 자, 이렇게 세 마리를 뽑히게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 하면은 중간에 여기 화면이 살짝 떠.
살짝 떠. 펫이 뭔가 살짝 떴죠, 그림. 그러면 여기서 눌러주는 거야. 그러면 지금 여기 펫창이 뜬 겁니다, 여러분. 펫창이 뜬 거고, 펫창이 뜬 상태에서 여기 아래가 이제 합성이죠. 자, 이제 합성을 누르면 여기서 여러 번 마우스 클릭하게 해놔. 그럼 합성 됐겠죠? 됐는데도 여기를 계속 클릭하게 해놔. 왜냐면은 지금은 됐지만은 나중에 언제 안 될지 모르거든. 그러니까는 한 세 타임 정도 되게 해놓고, 그 다음에 세 타임 정도 지나갖고 이제 마우스 위치 여기로 바꿉니다. 수락 있는 위치로. 여기서도 또 한 세 타임 정도, 여기네 수락. 여기다가 또 해갖고 저장을 시켜 놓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그런 식의 매크로, 한마디로 여기서 계속 클릭했다가 일정 시간 지나고 여기를 클릭해주는 매크로를 사용해갖고 지금 펫을 맞추고 있습니다. 워낙에 저번 시즌까지는 그런 생각을 안 했어. 저번 시즌에는 특히나 펫이 너무 잘 나와갖고 우리 뭐 저기 상점에서 뭐라고 해야 돼, 부스트를 안 써도 너무 잘 나왔었기 때문에 딱히 뭐 그런 생각까지 안 했는데 그냥 뭐 샤이니 뭐 이렇게 잘 떠 그래갖고 지금 이것만 해도 뭐 꽤나 맞추겠는데 해가지고 그랬고, 이번 시즌에는 몇 시간 내내 하는데 너무 안 나오는 거 미치겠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와, 이거를 칼날 던지기 시뮬레이터도 됐는데 혹시나 될까 하고서는 잔머리를 굴리니까 요게 되더라고요 또. 근데 그거를 설정을 좀 잘 맞춰야 됩니다. 뭐라 그럴까, 매크로 이름은 뭐 키매크로인데 뭐 쓰실 분들은 쓰시고, 인터넷 네이버 같은데 키매크로라고 적으시면 나옵니다. 저 그 방법으로 하는데, 옛날 뭐 유튜버 매크로 쓰다가 아까도 말했다시피 리셋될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거 알아두시고 쓰시기 바랍니다. 물론 뭐 그 마우스 지금 하는 제가 하는 방식의 매크로가 아니고 다른 것 때문에 다른 매크로, 예를 들면은 하루 종일 돌려도 이거 내가 쓰는 방법 같은 경우는 중간에 몇 시간 돌리고 뭐 한두 시간 돌리고 중간에 펫 정리를 좀 해줘야 돼요. 근데 그 사람은 이제 뭐 하루 종일 자고 일어나면은 그냥 펫까지 정리돼 있는 그런 건지 모르겠어요. 어쨌든지 저는 앞으로는 세이브할 때 요거를 쓸 생각입니다. 뭐 리셋이 되더라도 요걸 쓸 생각입니다. 너무 <laughs> 펫 뽑는데 너무 힘들어. 다른 게임들은 막 클론 나와주고 하는데 세이버 절대 클론도 안 나와주고 너무 힘들기 때문에 리셋이 되나 한이 있더라도 요거 사용해서 저는 하도록 하고, 일단은 여러분들 펫 맞추도록 할게요. 더 지금 요 방법 사용하면은 펫 맞추는데 굉장히 편리할 것 같아요. 자, 어쨌든지 자, 요렇게 정리하도록 하고 H 펫 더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뿅뿅뿅 매크로 만세. <laughs> 뿅.